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나와서 브니엘에서 씨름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드디어 형 에서를 만났습니다. 그때 한 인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형님의 얼굴을 배우니 하나님의 얼굴을 배운 듯합니다. 참 멋진 인사이지 않습니까? 그 인사로 에서의 얼어붙은 마음이 녹았고 그의 마음에 위로가 되었고 하나님을 닮고자 하는 열망이 가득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시간 서로 옆에 계신 성도님들께 성도님을 배우니 우리 선생님을 배우니 하나님을 배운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오늘은 교사 주일입니다. 우리 영세교회 다음 세대 교사들이 모두 한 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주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함께 말씀 듣고 다짐하며 격려하는 시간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열심히 달려가고 계신 우리 다음 세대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또한 온교회가 합심하여 기도하고 있는 여름 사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 교사들에게 더 뜨겁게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찬양은 시신나 찬양팀이 했습니다. 중등부 선생님과 중등부 학생들이 구성된 이 시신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세대의 이러한 작은 발걸음에도 언제나 크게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우리 교사된 우리들과 말씀 듣는 온 성도들이 그날과 그때를 예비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감람산 위에 앉으셔서 성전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천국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인자의 오심을 말씀하시는 중에 있는 열처녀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비유의 배경이 되는 유대의 결혼식은 우리나라에서 하는 결혼식과는 사뭇 다릅니다. 당시 유대의 결혼 풍습은 신랑이 저녁 때쯤 신부를 데리고 자기 집으로 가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잔치집에 열 명의 신부의 들러리가 있습니다.
이들은 신부와 함께 신랑의 집으로 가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대 결혼식에서 신부 들러리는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맡겨진 역할은 등불로 길을 밝히며 밤에 언제 올지 모르는 신랑을 기다리며 다시 신부를 만나게 해서 신랑 집으로 가는 그 행렬 가운데 빛을 비추는 역할이었습니다. 결혼 예식의 시작 부분에 있는 이 역할은 참으로 중요한 순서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부의 들러리들은 밤새도록 불을 밝히기 위해 세심한 수고와 준비를 했어야만 했습니다. 신부의 들러리는 순백의 흰색을 옷을 준비해서 입었습니다. 그리고 등불을 마련해서 깨끗하게 청소해야 했고 그 등을 잘 정돈하며 빛이 잘 비칠 수 있도록 그 안에 심지는 잘 불탈 수 있는지 소지하는 일까지 준비하며 그리고 기름을 준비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자기 소임을 다하느라 정신없이 바빴을 것입니다. 이러한 신부의 들러리들처럼 사실 우리 다음 세대 교사들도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얼마나 수고하고 애쓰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주 동안 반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연락하는 일, 동역하는 선생님들의 형편을 살피는 일, 주일에 먼저 경건회를 통해 예배자로 서는 일뿐만 아니라 아이들을 맞이하며 신발 정리하는 일, 겉옷을 정리하는 일, 그리고 공과와 특별활동을 진행하고 준비하는 일, 찬양 인도와 찬양대를 지도하는 일, 지휘와 반주로 예배를 섬기는 일, 맛있는 간식을 준비하는 일, 서기, 회계 등의 임원의 역할을 감당하는 일, 참으로 많은 일들로 섬기고 계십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 교육부가 하는 행사나 특히 지금과 같은 여름 사역을 준비하는 때는 더더욱 더 많은 수고와 헌신으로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 준비에 있어서도 철저하게 더 준비를 하는지 모릅니다. 이미 알고 계셨죠? 그렇게 열심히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위해 준비한다는 말씀입니까? 그것은 아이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아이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도록, 아이들이 성령님과 동행하도록, 아이들이 진리를 깨닫도록, 아이들이 복음을 듣고 믿고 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가르칠 내용을 준비하고 말씀의 접목점을 준비하고 믿음의 행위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잔칫날의 신부의 들러리들처럼 말입니다. 맡겨주신 사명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아이들을 사랑하고 기도로 준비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 다음 세대 교사들입니다. 사랑과 기도에는, 그 준비에는 아무리 많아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한다고 해도, 그동안 너무나 열심히 준비한다고 했지만 부족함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당일이 되면 어딘가 모르게 빠진 것만 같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얼마나 완벽하게 준비했느냐에 초점을 둔다면 우리 가운데 실족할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완벽하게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함이 나타나도 그 부족함이 놀랍게 채워지더라는 말씀입니다. 그 빈틈을 함께 메꾸고 함께 기도하고 협력할 교사 공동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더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열 명의 신부 들러리 중에 다섯 명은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나머지는 준비가 덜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신랑의 옴이 늦어지자 기다림에 지쳐 모두 다 졸고 자고 있던 그때에 그 중에 다섯 명이 처녀들이 갑자기 보라 신랑이 왔다, 다 일어나 맞으러 나오라 하는 소리를 듣고 벌떡 일어나 신랑을 따라가려고 등불을 드는데 그 등불에 기름이 다 떨어진 것을 그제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서둘러 기름을 구하러 나갔고 그 바람에 잔치 행렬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었고 늦게서야 예식장에 나타난 이 다섯 명의 처녀들은 굳게 닫힌 문 앞에서 결혼식에 참여하지 못하고 슬피 우는 모습을 보입니다. 유대의 결혼 풍습에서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잔치집에 들어서는 순간 문은 굳게 닫힙니다. 왜 그럴까요? 문이 닫힌 후에는 그 누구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 당시에 도적과 강도들의 잦은 출현으로 인해 잔치에 손님이 다 왔으며 문을 닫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랑과 신부, 손님을 보호했습니다. 열 처녀가 다 같이 열심히 준비한다고는 했지만 그 다섯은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신랑이 왔을 때 맞이해야 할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분명히 이들도 함께 신랑을 기다렸고 준비하고 있었지만 결국 혼인잔치 자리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 장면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무나 안타깝고 안쓰럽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반면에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결혼 행렬을 위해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함으로써 잔치자리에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슬기 있는 자, 그리고 어리석은 자라고 미련한 자라고 나뉘어진 이 이야기에서 슬기가 있고 없고는 무엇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의 본분이 무엇인지 아는 자와 알지 못하는 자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슬기 있는 자는 등과 함께 여분을 대비했습니다. 그래서 그 행렬을 잘 인도하는 것이 자신의 본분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본분에 합당한 행동을 했습니다. 이것이 깨어있는 자의 모습입니다. 깨어있으라 십삼 절에도 나오는데 깨어있다는 말이 잠도 자지 않고 깨어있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신랑이 왔을 때 모두가 자고 졸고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준비가 되었던 슬기로운 자들은 신랑이 왔을 때 바로 따라 나설 수 있도록 설사 잠이 들었다 하더라도 모든 준비를 마친 자들은 바로 잠에서 깨어서 나갈 수 있도록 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깨어있는 자들의 모습은 하나님 나라에서 자신의 본분에 합당한 행동을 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라는 말이 아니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기름을 준비하며 깨어있는 자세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러한 깨어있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악하고 근심이 많지만 우리를 맞이해 주실 주님을 기억하며 그 기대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마음으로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고 안아주고 아이들을 주님께로 더 가까이 데리고 가는 복된 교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준비란 언제까지 할 수 있겠습니까? 가령 지금 여름 성경학교와 여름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가 준비를 한다고 했을 때 언제까지 어디까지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까? 그것은 바로 행사 당일 전까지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일단 그날이 오면 더 이상의 준비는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문이 닫히기 때문입니다. 다시 기름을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사왔을 때는 잔치집 문이 닫힌 후에 도착한 것이고 그들은 이미 때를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문을 두드리면서 주여 주여 문을 열어주소서라고 외치고 있지만 그 간청에도 이런 목소리가 들립니다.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라고 거절하는 것입니다. 이미 들러리로 서야 할 사람들은 더 이상 소용이 없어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열 명의 처녀들은 신랑이 그날 밤에 오기는 하겠지만 정확히 언제 도착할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신랑은 멀리에서 출발을 했는지 늦게 출발했는지 알 수가 없으나 밤이 깊어지자 이들은 모두 잠에 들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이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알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가 예상하는 만큼 빨리 오지 않으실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해 두어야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른다고 하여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순종을 안 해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맡겨진 사명에 순종하고 그들의 삶에 충실한 자들만이 주님의 갑작스러운 오심에 대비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때 그 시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반드시 다시 오심을 알고 기다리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아부 목사로 사역을 할 때의 일입니다. 당시 선생님들과 나눈 대화인데요. 우리 선생님들은 잊어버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항상 연말이 되면 선생님들은 고민을 하세요. 내년에도 사역을 할 수 있을까? 내년에도 또 교사를 쉬고 싶은데 계속해야 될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답변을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얘기가 이제 교사 회의 전에 이루어지는데 한 선생님이 손을 딱 높이 들더니 영아부는 순장합니다. 함께 합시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제가 손을 딱 올렸습니다. 몇 명의 선생님들이 손을 올리고 행복하게 하하 웃으며 연말을 보내게 되었던 때가 기억이 납니다. 이듬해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고민인 선생님들이 그대로 같이 섬기며 아직까지 섬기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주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이 땅에서 주어진 생명의 사명을 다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언제든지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면 갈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 우리입니다. 그래서 그 준비로 말미암아 주님의 혼인 예식에 기쁘게 참여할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 부끄럽지 않습니다라고, 저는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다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왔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라가 임할 것을 확실히 믿고 등불에 기름을 잘 준비하며 기다려야겠습니다. 주님 오실 그날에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그들 자신이 신랑을 만나러 갈 준비가 됐는지 안 됐는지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연약하여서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나 되어 있지 않나 고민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도적같이 오실 때에 그날에 우리 모두는 기름을 준비하며 기다려야겠습니다. 그 기름은 성령의 기름, 믿음의 기름, 확신의 기름이 끊임없이 준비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론입니다. 지혜로운 교사는 본분에 충성되고 신실한 교사입니다. 지혜로운 교사는 때에 따라 준비하는 교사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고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교사입니다. 언제 오시든 주님의 오심을 예비하는 교사입니다. 때로는 신랑이 왔다라는 목소리와 같이 잠자는 다음 세대 자녀들을 흔들어 깨우는, 일깨우는 교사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선생님들, 교사가 힘들기만 했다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할 수 있었겠습니까? 무엇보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엇보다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신 것입니다. 교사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을 사랑하는 것이고, 주신 사명, 맡겨진 사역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아는 것이 바로 우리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은 우리 선생님이 나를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귀신같이 압니다. 너무나 꿰뚫어보고 기가 막히게 알고 있습니다.
사랑보다 더 좋은 가르침이 어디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백마디 말보다 한 번 더 아이들 눈을 바라봐 주시고 아이들의 말을 들어봐 주시고 아이들의 편이 되어 주시고 아이들을 이해하는 교사, 아이들을 끔찍히 사랑할 때 아이들도 그 선생님을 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교사로 헌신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드린 헌신보다 주 하나님과 아이들을 통해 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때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교사의 자리를 붙들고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어린 양들일 것입니다. 이 아이들이 천국 잔치에 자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아이들을 더욱 사랑하는 귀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천국 백성으로 주 오심을 바라며 믿고 예배하는 삶을 통해 다 함께 기쁨의 영광의 그날을 누리시는 우리 영세교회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